삼각법 실습 예제 삼 번입니다. 도면상에 보면 파이 값이 많이 나와 있는데 파이 값이 나와 있을 때는 회전해서 물체를 그리는 게 편합니다. 그래서 가운데 중심선을 하나 만들어준 다음 치수와 유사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그런 다음 원점과 수직해라 기준 치수를 하나 잡을 건데 내경이 파이 삼십일이니까 삼십일을 입력해주고 가장 큰 원은 백이십일입니다. 다음 바깥원은 파이 오십일, 총 길이가 팔십이면서 첫 번째 단의 길이가 십육입니다. 상태에서 스케치 마무리하고 에프 육 번 클릭 후 회전해 주시면 일 차적인 형태가 만들어집니다. 이 상태에서 앞면 스케치면 해주고 원하는 형태를 그리면 됩니다. 그래서 점사각형 이용해서 축선상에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려준 다음 원점과 수직해라. 다음 치수 기입하겠습니다. 총 폭이 이십팔이고 접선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상태에서 원점에서 가장 위에까지인 값이 삼십이이면서 위로 올라가면 되겠네요. 어, 구속이 완벽하게 되는 게 좋다면 선과 점을 일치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슬롯 기능을 이용해서 나머지 형태들을 이렇게 비슷하게 그려주고 다음 치수 기입하겠습니다. 현재 이 원의 중심이 팔십육을 지나고 있으니까 원점에서 여기까지니 사십삼이 되겠네요. 스케치 마무리해서 돌출 이 두 개 다 전체 빼내라. 다음 스케치 이미 점을 하나 찍어주고 원점과 수직해라. 다음 치수 기입해 주겠습니다. 사십삼. 스케치 마무리. 구멍 들어가서 현재 구멍 형태가 counter bore니까 counter bore 잡아주고, 자, 머리의 크기가 십구이면서 깊이가 팔 밀리미터, 그 다음 구멍 값이 십 밀리미터입니다. 확인. 이 구멍이 총 세 개 있으니까 원형 패턴 하겠습니다. 회전축은 얘를 기준 돌아갈 건데 세 개인데 각도는 백팔십 도입니다. 그런데 중앙축, 중앙축 기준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중간 평면 클릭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볼륨 값 측정을 해보고 이상이 없습니다. 자, 삼각법 실습 예제 삼 번이었습니다.